저는 무대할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증명했잖아. 난 자신감 있었거든. 난 자신 있었거든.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굉장히 빛납니다. 여러분들은 모를 거예요. 이게 내가 가진 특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밝게 빛나는 게 볼 수 있는 게. 여러분들 곁에 오래도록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한다! 몬베베!
오늘은 셔누 뮤지컬 보러 가요. 그래서 이렇게 뭐지? 이 몬베베 목걸이도 하고 채부기 키링도 달아가지고 갈 겁니다. 힙하다. 지금 약간 다이어트 해가지고 <laughs> 양심상 하나만 시켰어요. 버터바랑 초코쿠키.
아니 그러니까 인바디 상으로는 좀 왔다 갔다 해서 빠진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인바디 예측 원래 안 정확해가지고 그냥 한 세네 달 졌을 때 평균 라인 비슷하면은 괜찮은 거고, 그리고 근육량이 높아지.
완전 시원해. 이거 먹어봐야지.
뭐 먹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이건 떨어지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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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그치?
음. 기분이 어떠신가요?
저요? 떨립니다.
우리는 두 명이니까 3인. 이게 이 한 접시가 단 줄 알았는데 <laughs> 여기 또 있어. 너무 웃겨. 3인 세트. 아, 너무 귀엽다.
뭐 먹었어?
오뎅.
나는 떡볶이 양식. 양고 겁나 많아.
또 먹고 싶어.
또 먹어봐야지. 아, 맛있어.
조금.
맛있어.
음.
또 먹음.
또 먹음. 계속 먹음.
힘들어도.
오늘 어제 좀 들려다니면 지겠다.
아! 저는 지금 <laughs> 창균이 콘서트를 가요.
<laughs> 언니 지금 뜬금없지.
아, 너무 신나.
너무 웃겨.
너무 기대 중. 어때요?
지금은 안 추울 텐. 예?
기대됩니까?
아니, 항상 기대되지.
<laughs> 그치?
짱이야. 대박이야.
워낙 잘하니까.
응. 항상.
그럼 방충으로
아니, 그냥 대박이야, 진짜. 그냥 맨날 보고 싶어.
갑니다.
맨날 보고 싶어.
민수진 짐을 들고. 요게 진짜 존맛탱. 지금 동대 입구에 도착했지만 <laughs> 비가 아직 안 오니까 다행입니다. 너무 신나요?
내 융균이 좀 찍어줄래? 귀여우니까.
응. 너무 귀여워. 창균이 콘서트 보기 전 민수진의 집착으로 족발을. <laughs> 나 이런 막국수 처음 봐.
그러니까 나 이거 이렇게 괜찮은데.
그러니까. 알았어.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이게 뭐야?
뭐 해줘?
I'm on the pasta 있던 감정 태워 남김없이 태워 burn 쌓여있던 감정 태워 burn 남김없이 전부 태워 burn 엉터리 생각이 머릿속 차지 덮어버린 난 복잡해. 나도 날 잘 알지 못해. Tell me that you want me. 문을 닫고 우리만의 thinking over body, body. I don't really care about your gossip, 'cause I can't stop this, yeah, addicted. 너를 바른 아니면 waiver. Think I drink too much, so stay away. 내게 가진 그 많은 눈물은 잠시 위로도 위로가 잠시. Maybe 'cause I don't see. This is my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엠이라고 합니다. 보고 싶었어요? 저도 그랬답니다. 자, Off the Beat 첫 세 곡, Burn, More, 그리고 Nobody까지 들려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어때요? 물이랑 초콜릿이랑 사탕이랑 좀 챙겨보셨어요? 좋아요, 좋아요. Standing 하시는 분들 허리, 다리 꼭 지켜내셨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아직 공연이 굉장히 많이 남았고 이제 막 시작할 거야 했잖아요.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여기 있는 거 알고 있었어? 근데 처음부터 여기 있는 걸로 알았지? 그렇다고 해줘야 돼. <laughs> 왜냐면 이렇게 깜짝 등장 뿅 이렇게 이런 느낌이라. 아무튼 그만큼 이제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Off the Beat 앨범 많이 들어보셨나요? 그 전 앨범 Overdrive도 그 전 게 Duality 들어보셨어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준비가 되셨구만. 아, 박자 좀 맞추죠. 딴, 단, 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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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신기하게도 날짜가 비슷합니다. 그때도 이제 5월 26, 27인데 이번에가 5월 25, 26이잖아요. 엄청난 운명, 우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소중한 인연인 것 같습니다. 운명이기도 하고. 제가 듣자니 티켓팅 굉장히 힘들었다고, 그죠? 대기가 엄청 막 화면 대기가 다음에 뭐 더 큰 데에서 하든가 뭐 이렇게 그냥 하는 소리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 고려를 해보겠다. 어차피 이제 공연 끝나면 이제 스태프들끼리 또 저희 내부 회의를 통해서 어쩌고저쩌고 뭐 많이 하니까 뭐 한번 슬그머니 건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좋으니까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볼 건데 다음 곡은 말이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곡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편곡이 잘 됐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러지 뭐.
Every moment with a breeze, feel it deep inside of me. Why you tryna fucking leave? It's nothing more than I need.
어떻게 루어 여러분들 내가 조금 낚아챘나? 좀 이렇게 넘어왔어요? 혹시 여기 이제 몬베베 아니고 굉장히 일반 분, 반갑습니다. 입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아요? 모르죠. 내가 아직 얘기를 안 했으니까. 오늘 우리 큰형이 왔어. 어디 있어요? Hi. <laughs> 아, 반갑구만. 형, 양꼬치? 아, 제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어제 밤에 양꼬치가. 왜요? 왜요? 아니 그냥 그렇다고. TMI 남발중이에요. 네, 여러분, 아쉽게도 일단 들어봐요. 일단 들어봐요. 한 곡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제와는 다르게 앵콜 무대가 없어요. 어제 온 사람 있어요 혹시? 어제 막 앵콜 했잖아. 오늘은 못하게 됐어.
자, 잠깐만. <laughs> 저희 몬스타엑스가 말이죠. 여태까지 공연을 수차례 해온 결과 앵콜 없는 거 본 적 있습니까? 오늘 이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 적 없잖아요? 자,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다음 할 곡 제목은요, MMI. Me 아니고요, Me, Myself and I. 혼자인 공간, 뭐 그런 곳인데요. 오늘만큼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곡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말해야 되는지 다 알고 있죠? 좋아, 가보자고. 지금까지 IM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 예, 예.
It's me, myself and I. 남겨진 공간 처음에 날 두고 다 What? It's me, myself and I. 끊임없이 달려가 시험에 날 두고 다 What?
아, 이거 참 앵콜 없었는데 말이죠.
Just gotta be here summertime. When you say goodbye, put me on your heart. Don't you say the word, 'cause you keep it till I die.
아, 앵콜 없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힘차게 아이를 외쳐주시니까 안 나올 수가 없었네요. 힘차게 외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속이 막 작아졌다 커졌다가 이러는 거는 그 전광판에 있는 거 보고 하는 거예요? 아니 뭐야? 그냥 힘이 부족해져서? 아, 그런 거야? 보고 하는 거지? Happy to Die 들려드렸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이라는 그런 뜻으로 제가 곡을 만들었는데요. Eternal Sunshine을 보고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런 것 같아요. Happy to die. I could die right now, right now.
몽글몽글하네 가슴이. 사랑한다! 본부배! 덤 봅시다. 그 저번에 팬콘 할 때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잖아요, 저에 대해서. 그죠? 지금도 걱정돼요? 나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멋있게 무대하고 여러분들 곁에 있는데 증명했잖아. 난 자신감 있었거든. 난 자신 있었거든. 아, 그 언제까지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활동하는 것들을 당연시 생각하지 않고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저는 무대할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네, 그 어떤 일을 해도 여러분들과 눈 마주치면서 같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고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들이 저한테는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이 조명을 받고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좀 뭔가 밝게 빛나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서잖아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굉장히 빛납니다. 여러분들은 모를 거예요. 이게 내가 가진 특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밝게 빛나는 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건강하게 활동하면서 건강한 마인드로 지내고 건강하게 음악하겠습니다. 몬스타엑스 IM으로서, 임창균으로서, 창균이로서 여러분들 곁에 오래도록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기본! What's up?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한다, 몬베베!
보내는 사람을 IM으로 해서 왔더라고요. 완전 창균이가 택배 보내는 듯한 느낌? 창균이한테 택배 받는 듯한 기분이 드는 아주 좋아요, 소니. 짠! 귀여워. 아, 진짜 이 박스랑 이 패키지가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아, 뭐 이렇게 다 어두워가지고 <laughs> 귀여워. 목걸이만 보여. 뭔가 커진 듯한 느낌인데? 이렇게 귀엽게 목걸이도 했고요. 너무 귀엽죠? 꼬리도 있고 목걸이도 나랑 똑같이 이렇게 진주 목걸이를 한. 아, 너무 귀여워요. 아, 근데 저는 이거 가방에 달려고 그랬는데, 아, 또 지금 보니까 또 아까워. 가방에 달기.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지? 친구가 준, 아이고, 옷을 한번 입혀볼까요? <laughs> 귀여워.
이거 어떻게 입히지? 여기다가 이렇게 드는 건가? 들어가나? 들어가는데? 아, 됐다. 근데 좀 힘겹네. 옷 입히기. 아, 됐다. 옷이 스판이 아주 좋네. 쑥쑥 늘어나네. 그래서 이렇게. <laughs> 잠깐만요. 됐어요. 아, 안 돼. 빠졌어. 팔 어딨어? 중. 안녕.